오늘은 테라나이트 무기를 만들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자. 먼저 테라나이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의뢰 던전 재료가 필요하며 재료를 다 모으려면 며칠 동안 빌마르크 제국 실험장을 돌아줘야 하고, 이 방법이 귀찮다면 500 마일리지를 통해 테라 무기를 구입해야 한다. 하지만 현재 해당 방법을 통해 테라 무기를 획득하는 것은 매우 비추천하며 출석 이벤트 28일차 보상으로 의뢰 던전 장비 선택 상자를 주기 때문에 해당 보상에서 테라나이트 무기를 선택해 받아주기만 하면 된다. 그럼 해당 이벤트 보상을 받기 전까지 빌마르크 실험장이 아닌 진빌마르크 제국 실험장으로 진테라 무기를 만드는 재료를 획득하면 되며, 해당 던전에서 잠재테라 무기 또한 획득 가능하니 던전만 돌아주면 되는 것이다. 이미 테라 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유저들은 해당 사항이 없는 부분이지만 테라 무기를 획득하려는 유저라면 이런 식으로 진테라 무기를 만들길 바라며, 앞으로 이러한 영상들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